안녕하세요. 스마트 디바이스를 이용한 하이원 리조트의 고객 맞춤 예약, 커뮤니티 및 IoT 통합 플랫폼 제작을 진행하게 된 박혜진입니다. 하이원 리조트는 항상 첫 번째 높은 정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숙박시설, 골프, 스키, 카지노를 갖추고 있는 대규모 종합시설 브랜드입니다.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다 보면 비슷한 정보들이 세분화되어 있어 서비스 이용에 혼란을 주고 예약 시 정보가 부족하여 어려움이 생기고 이동 흐름에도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또한 모바일 키만이 아닌 다양한 IoT 서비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브랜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요청사항의 첫 번째로 정보가 많아 원하는 정보를 찾기 어려운 부분을 깔끔하게 디자인하고 불필요한 정보를 제거하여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한정적인 IoT 서비스를 애플리케이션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를 추가하였으며, 세 번째로 원하는 객실을 찾기 어려운 부분을 쉽게 객실을 찾을 수 있도록 맞춤 서비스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네 번째로 예약할 때 객실 정보가 부족하여 선택에 어려운 부분을 객실 정보를 자세하게 볼 수 있도록 구성해 사용성을 증대시켰습니다. 사용자들이 전중후 모든 과정에 있어 정보를 쉽게 찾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디자인 컨셉입니다. 사용성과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 깔끔함, 편리함, 직관적으로 키워드를 잡았습니다. 컬러는 브랜드 컬러인 보라와 그레이 컬러를 사용하였고, 폰트는 가독성이 높은 나눔 스퀘어를 사용하였습니다. 버튼은 선택 전후의 컬러의 차이를 주어 선택 영역을 명확하게 구분하였고, 아이콘은 직관적인 UI 아이콘을 사용하였으며 메인 컬러인 보라색으로 포인트를 넣어 명확하게 표현하였습니다. 하이원 리조트의 애플리케이션은 메인, 통합 예약, 스마트키 이렇게 총 세 개의 핵심 콘텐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을 제작할 때 스마트 디바이스를 기반으로 하여 일 배수 삼육공에 칠이공을 사용하였고, 그 외 이 배수 칠이공에 일삼팔공 등의 다양한 디바이스 사이즈에 대응할 수 있는 해상도를 적용한 사 단 그리드를 사용했습니다. 화면 구성에 있어 통일감을 갖도록 콘텐츠 영역 여섯 종, 팝업이나 공지성의 영역은 두 종의 형태로 구성하였습니다. 메인 페이지는 세 가지 영역으로 분류하였고 삼이팔 콘텐츠와 삼육공 콘텐츠를 사용하였습니다. 수요가 많은 영역을 우선순위로 배치하여 바로 객실을 조회할 수 있도록 화면을 설계하였습니다. 예약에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퀵 메뉴를 객실 안내, 골프 안내, 워터월드 안내로 재구성하여 사용자들의 사용성을 증대하고자 하였습니다.
사용자들을 위한 맞춤형 서비스이며 버튼에 사용자들의 행동을 유도하기 위해 직관적인 컬러를 사용했습니다. 이 단 그리드로 구성하여 콘텐츠에 대한 이해도를 높였습니다. 이미지를 큰 영역으로 사용하고 swipe 형식을 활용하여 쉽고 빠르게 정보 확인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핵심 콘텐츠들과 my page로 구성하였고 한 손 범위를 고려하여 하단에 배치하였습니다. 서브 페이지는 네 가지 영역으로 분류하였고 삼이팔 콘텐츠를 사용하였습니다. 예약하는 종류는 호텔 콘도 예약, 골프 예약, 고객 맞춤 예약, 워터월드 예약 총 네 종류로 구성하였고 다섯 단계로 예약 단계를 제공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마지막 예약 완료 페이지는 예약되어진 내용들을 보여주는 정보성 영역이기 때문에 그래픽 요소가 아닌 텍스트 형태를 띤 정보들을 제공하였습니다. 이 단 그리드로 구성하였고 사용자들의 행동을 유도하기 위해 버튼의 크기를 키웠으며 확장성을 고려하여 하단 부분의 영역을 비웠습니다. 호텔 콘도 예약 페이지에서는 swipe 형식을 통해 원하는 정보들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고 결제 단계에서는 앞부분에서 선택했던 것들을 수정할 수 있고 인원수를 조정할 수 있도록 추가하여 사용자들의 편의성을 증대하고자 하였습니다. 골프 예약 페이지에서는 일반적인 캘린더 형태에서 예약 가능한 팀수를 직관적으로 노출하였고 실시간 반영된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워터월드 예약 페이지에서는 상단의 메뉴를 배치하여 정보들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고객 맞춤 예약 페이지에서는 빠르게 맞춤 객실을 찾아보도록 한 페이지에서 선택하게 구성하였고 스크롤을 내렸을 때 바로 검색할 수 있도록 버튼을 하단에 배치하여 사용자들의 행동을 유도하였습니다. 맞춤 객실을 확인하고 빠르게 예약할 수 있도록 콘텐츠마다 예약하기 버튼을 추가하였습니다. 커뮤니티 페이지에서는 일 단 그리드로 구성하여 콘텐츠에 대한 이해도를 증대시켰고 정렬 방식을 사용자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선택하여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스마트키 페이지에서는 부드러운 느낌의 라인이 들어간 아이콘을 사용하였으며 버튼의 크기를 키우고 직관적인 컬러를 사용하였습니다. 스마트 리모컨 페이지에서는 쉽고 빠르게 사용자들이 제어할 수 있도록 버튼 형식으로 디자인하였고 페이지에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볼륨감을 주어 원형 버튼이 보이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눈의 피로감을 감소시켜 오랜 기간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한 다크 모드로도 사용 가능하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요청하기 페이지에서는 색감 있는 유아이 아이콘을 사용하여 심리성을 증대하고자 하였고, 채팅으로도 필요한 것을 요청이 가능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룸서비스 페이지에서는 이동이 편리한 swipe 형식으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고, 주문을 하기 전에 알려창을 통해 사용자들이 주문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하이원 리조트의 웹은 메인, 통합 예약 총 두 개의 핵심 콘텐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웹을 제작할 때 와이드한 비주얼적인 이미지와 다양한 정보를 보여주기 위해 천구백이십 사이즈의 최소폭 천이백을 적용하였고, 십이 단과 십육 단 중 십이 단 그리드를 활용했습니다. 내용이 많지만 구성이 단순했던 웹을 그리드 가이드를 바탕으로 다양하게 보일 수 있도록 개선하여 디자인하였습니다. 배너 영역 하단에 배치하여 사용자들이 쉽게 객실을 조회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고, 버튼에 브랜드 컬러를 넣어 조회를 유도하고자 하였습니다. 인포메이션을 예약하기 용이한 퀵 메뉴 형태로 구성하였고, 유아이 아이콘에 브랜드 컬러인 보라를 넣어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큰 이미지 영역을 활용하여 직관적으로 정보를 전달할 수 있게 하였고, 더 많은 내용의 존재를 인지하기 쉽도록 화살표로 표기하였습니다. 원하는 정보를 선택해서 볼 수 있도록 상단에 버튼을 추가하였고, 모서리에 라인이 들어간 이미지를 삽입하였습니다. 한 번에 많은 정보를 볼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으며, 다양한 정보를 사용자들이 얻을 수 있도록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그리들 가이드를 바탕으로 규칙적이고 간편하게 정보를 확인 가능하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통합 예약 페이지에서는 버튼 형식으로 쉽고 빠르게 선택 가능하도록 구성하였고, 브랜드 컬러인 보라색을 사용하여 예약을 유도하였으며, 하단에 패키지 상품을 한 번 더 볼 수 있도록 하여 사용자들의 편의성을 증대하고자 하였습니다. 고객 맞춤 예약 페이지에서는 사용자들이 원하는 객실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하였고, 한 페이지에서 빠르고 간편하게 선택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페이지에서 스크롤을 내렸을 때 바로 객실을 찾을 수 있도록 버튼을 하단에 배치하였습니다. 객실 페이지에서는 사용자들이 원하는 정보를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상단에 검색할 수 있는 부분을 추가하였으며, 이 단 그리드로 이미지를 크게 하여 정보를 보여주도록 하였습니다. 하단에는 페이지 숫자를 표기하여 사용자들의 불필요한 스크롤을 방지하였으며, 정렬 방식을 변경이 가능하도록 구성하여 사용자들에게 선택 권한을 줄 수 있는 디자인을 적용하였습니다. 고객 맞춤 서비스와 커뮤니티, 확장된 IoT 통합 서비스 플랫폼을 구축하고 깔끔하고 정보를 쉽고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브랜드 색상과 직관적인 유아이 아이콘을 이용하여 디자인하였습니다. 이 작업으로 하이원 리조트만이 가지고 있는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사용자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디자인적인 접근을 시도하여 사용자들에게 고스란히 브랜드 가치로 전달되는 하나의 경험을 제공하는 형태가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